안녕하세요, 이원우 변호사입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에 이런저런 고민들에 달아주시는 걸 알고 있었는데, 그래서 오늘 좀 시간을 내가지고 여러분들이 달아주신 댓글 중에서 제가 몇 가지 선점을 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에 악플이 달렸거든요.
네.
그거에 대해서 한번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가해자를 위한 변호사이신가요?
그때 댓글이 바로 이렇게 달리셨더라고요. 누군가 달아놓으시고, 제가 이거는 오늘 봤어요. 좋아요가 26명이야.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뭐 변호사에 대한 이미지가 어떤지는 모르겠는데요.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많이 대리를 해드렸고 변호를 해드렸던 피해 학생 측 부모님이 화를 내실 거예요. 제가 예전에 피디님이랑 찍었던 영상 중에도 가장 좀 가슴 아팠던 사안 이런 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것도 피해 학생 대리 사건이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오해를 하시는 건 저는 너무 억울합니다. 그리고 가해자를 위한 변호사라는 이 뉘앙스가 저는 그렇게 읽히거든요. 이렇게 나쁜 행동을 한 아이들에 대해서 왜 변호를 해주냐, 중한 처분을 받고 해야지, 당신이 도와줘가지고 그렇게 안 되는 거 아니냐라는 뉘앙스로 저는 읽혀요. 뒤에 나오는 댓글들도 있던데 아무거나 받아주니까 학교폭력이 되는 거 아니냐. 그럼 반대로 그런 입장에 처한 가해 학생은 어떻겠어요? 억울하죠. 그런 학생들을 위해서 변호를 할 필요가 없을까요? 아마 여기서 쓰신 이 분은 정말 너무나 명백하게 나쁜 행동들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조치를 받아야 되는 학생들에 대해서 변호사가 왜 도와주냐 라는 걸로 한정 해석을 하고요. 그런 전제에 있더라도 그런 학생들 역시 진짜 반성을 하고요. 그리고 피해 학생에게 그 사과를 하고 어떤 처분을 낮추고 싶은 마음은 그 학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그 부모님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그분들에 대해서 저도 조언을 드리고 도움을 드리는 건 당연한 일이니까요. 그거는 조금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사소한 걸 다 학폭으로 신고를 받아주는 게 문제 같음.
사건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요즘 좀 트렌드인 것 같아요. 피디님도 학교에 있을 때 많이 다퉜죠.
싸우게 되죠.
그죠? 친구 무리가 있다 보면은 뭐 나랑 마음이 안 맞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고, 뭐 5명이 있다면 한 3명이 이렇게 뭉쳐가지고 자기들끼리 뭔가 스케줄이 있을 수도 있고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예전에는 어땠어요? 그냥 삐지면 그랬다가 또 다시 나가서 뭐 먹고 이렇게 한번 다퉜다가 서로 욕했다가 다시 뭉치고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잖아요.
그냥 삐지면 풀고 매점 가고.
근데 요즘은 그런 것들이 조금이 아니고 좀 많이 약해진 것 같아요. 5명이 항상 다 놀지 않으면 한두 명이 소외된다면 그거는 마치 따돌림인 것처럼 신고가 들어오고, 3명이 있다면은 뭐 2명이 앞서 걸어가면 나머지 1명은 또 따돌림인 것처럼 그런 것들로 해가지고 학폭 신고가 되게 많이 들어오거든요. 신고를 당하신 부모님들이 많이 찾아오세요. 학폭 이 절차 자체가 피해 학생 측에서 철회를 하거나 화해를 하지 않으면 무조건 진행이 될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에요. 학교에서 커트를 할 수가 없어요. 학교에서 이제 중재는 할 수 있죠. 아, 어머니, 가해 학생 부모님과 피해 학생 부모님을 두 분 다 모셔가지고 서로 잘 이야기해서 푸시죠 라고 해서 그때 종결이 되는 거는 할 수 있어요. 그거는 전적으로 피해 학생 측의 의지에 따른 것들이죠. 피해 학생 측에서 이거를 거부를 한다. 그러면 무조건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까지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법이 그런 거예요. 이거는 학교 측의 권한도 없는 부분이고요. 학폭위에서도 권한이 없는 부분이에요. 거절할 수 있는 권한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법을 조금 그렇게 된다면 수정을 해야 되는 거고, 그 필요성에 대해서는 저 역시 좀 인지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학폭위에서 진짜 다뤄야 될 사안 있죠. 그런 사안들까지 좀 같이 매몰되는 경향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저 역시 좀 안타깝긴 한데 받아주고 절차 진행하는 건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
사과받고 싶지 않다는데 굳이 1호 서면사과를 해야 하나요? 어떤 사과를 원하는 건지 두 번이나 사과했는데 학폭위까지 열어서 아이를 매장시키려나 봅니다.
가해 학생 측에서 입장에서 이제 피해자는 서면사과 받고 싶지 않다는데 서면사과 처분이 나온 것 같아요. 그죠? 그런 사안인데 이제 또 해야 되냐? 그런 사안이라면 일단 서면사과가 나왔다는 그 자체가 있다 보니 서면사과는 하셔야 됩니다. 종이 한 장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또 추가적으로 쓰셨던 것들이 정보공개 청구를 해서 보는데 소설책 읽는 줄 알았다. 막 허위 사실들을 막 적어놨다라고 적혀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본인 입장에서 자신이 진짜로 아, 이 부분은 내가 사과하고 싶다 인정하는 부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부분들에 대해서 미안하다, 앞으로 뭐 조심할게라든지 그런 간단한 내용의 서면 사과만 하시면 됩니다. 저쪽에서 주장하는 것들을 다 인정하고 미안하다 그런 식의 구성을 할 필요는 전혀 없어요. 서면 사과를 한다라는 그것만 있지 서면 사과에 들어가야 되는 내용이 어떤 어떠한 것들이다라는 규정까지는 없습니다.
청소년들이 주로 보다 보니까 대학교 관련 질문이 엄청 많거든요.
예. 네네.
3호 처분까지는 생기부에 기록 안 된다고 하셨는데 감점은 되는 걸까요? 혹시 3호 명령을 어겨 생기부에 기재되거나 2회에서 적발돼가지고 기재되는 경우에 제재한다는 걸까요? 아니면 대학이 교육청에 학폭 자료를 가져간다는 이야기?
기본적으로 1호에서 3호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서면 사과, 그 다음에 접촉금지, 그 다음에 교내봉사, 이 정도는 생활기록부에 기재되지 않는 게 맞습니다. 따라서 기재가 안 되고 이행을 제대로 했다라면은 대학교에서 그 자료를 받아갈 방법은 없어요. 뭐 아까 학교폭력 자료를 가져간다는 이야기냐 이런 건 전혀 아닙니다. 대학교에서 그럴 권한이 없습니다. 생활기록부에 기재가 되어 있지 않으면은 대학교에선 알 방법이 없어요. 다만 여기 확인을 한 것처럼 1호, 2호, 3호를 했는데 이행을 제대로 하지 않는다든지, 아니면은 뭐 1학년 때 이런 것들을 한번 해가지고 1호, 2호, 3호 처분을 받았다가 나중에 또 어떤 문제에 연루돼 가지고 두 번째 또 학교폭력 처분을 받는다. 이런 경우에는 생활기록부에 기재가 될 수 있겠죠. 그런 경우 1호, 2호, 3호 처분이 이제 기재가 되는데, 그런 경우까지 이제 성균관대와 서강대는 뭐 총점을 제한한다든지 아니면 뭐 페널티를 먹인다든지 이런 것들로 한다는 거거든요.
학폭 당했다는 사실을 알리면 이것도 2차 가해라고 학폭 담당 선생님으로부터 들었습니다. 증거로 쓰기 위해 제3자에게 사실확인서를 받을 때 학폭 신고 당했다는 사실을 알리지 않고 어떻게 사실확인서를 받을 수 있을까요?
학폭 신고를 당한 이후에 이제 그런 신고 당했다는 사실을 알리면서 다른 친구들한테 사실확인서를 받는 과정이 2차 가해가 될 수 있다. 그런 의미로 읽히니까 그것을 전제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 기본적으로는 사실확인서를 직접 받는 것보다는요, 학교 측에 그 내용을 알리는 게 좋아요. 그때 그 당시에 누구누구가 있었다라는 것들을 알리는 겁니다. 때렸는데 나는 그런 적이 없어요. 아니면 심한 말을 했다고 하는데 나는 그런 욕설이나 이런 것들을 한 적이 없어요. 그러면은 그 옆에 있던 친구들한테서 본인이 사실확인서를 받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내가 그런 걸 한 적이 없다라는 걸. 가해자 사실확인서나 이런 것들을 제출을 할 때 주변 목격자가 누구누구가 있었다, 이 친구들에 대해서 반드시 확인을 해달라라는 취지를 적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받아놓은 자료들이 더 신빙성이 높아요. 학교에서 이제 뭐 SPO나 외부에서 오는 그런 사람들이 확인한 자료가 아닌 본인이 이 친구들의 사실확인서를 받아서 낸다고 한다면 위원이나 위원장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둘이 친해서 이렇게 좀 유리한 자료를 해줬거나 아니면 얘가 이렇게 부탁을 하니까 얘 앞에서 또 가해 학생에게 나쁜 말들을 써줄 수는 또 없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수정이 된 그런 확인서일 수 있겠다라는 그런 의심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증거의 신빙성이 많이 떨어질 수 있어요. 따라서 사실확인서를 직접 받기 전에 본인이 학교 측에다가 자료를 제출하면서 그 부분에 대한 사실확인을 반드시 요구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거는 한번 맡겨놓고 아, 해주겠지가 아니고요. 지속적으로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교육지원청이나 이런 데 다시 한번 확인을 했는데 아이들에 대한 확인이 전혀 되지 않았다. 그러면 이제 그때 비로소 늦게나마 사실확인서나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 것들인데요. 그런 경우에 보통은 아이들이잖아요. 그죠? 부모님과 함께 상대방 부모님의 동석하에 사실확인서를 쓰시기 바랍니다. 아이끼리 뭐 그런 식으로 내가 막 떠들면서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요. 상대방 목격자, 아이의 부모님과 컨택을 하신 다음에 그 자리에서 쓰시는 게 문제를 최소화할 수 있어요.
2주 상해 진단서 고소를 하여 상대편 아이가 성희죄로 소년보호 재판을 받았는데 저희 아이에게 돈을 빌려가고 안 갚고 주도적으로 따라와 때린 것을 인정했어요. 그리고 합의를 안 해줬는데 불처분 결정이 났습니다. 판결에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방법이 없을까요?
일단 피해 학생으로서 이제 소년보호 처분 결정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다투는 방법은 없습니다. 이 불처분 결정이 났다라고 하는데 이걸 어떻게 확인하셨는지 모르겠어요. 가해 학생 측에서 그렇게 소문을 내고 다니는 건지, 나 불처분 났어, 그런 경우일 수는 있는데 그게 사실인지는 알 수가 없어요. 저쪽에서는 뭐 1호 처분이든 뭐든 처분이 나왔는데도 나 불처분 나왔어 이렇게 말을 하고 다니는데 다닐 수도 있잖아요. 근데 피해를 입은 입장에서 그걸 확인할 수가 없다 보니까, 그래서 이거는 정확한 건 아닌 것 같아요. 불처분 결정이 났다라는 그 사실 자체도. 그러면은 불처분 결정이 난 걸 전제로 했을 때 그 법원의 결정이 정당하냐, 그러면은 일단 아이의 나이도 중요할 거고요. 뭐 초등학교 다르고 뭐 중학교 다르고 고등학교 다르겠죠. 2주 상해 진단서라는 거는 법원이나 수사기관이나 내가 병원 가서 어디가 아픕니다, 여기가 뭐 염증이 염좌가 생긴 것 같아요 하면 나오는 게 2주 진단서예요. 그렇기 때문에 상해로 인정을 할 수는 있겠지만 상해 여부 판단에 있어서, 상해 정도의 판단에 있어서 낮게 판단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돈을 빌려가고 안 갚았다. 그러면 빌려간 금액이 얼마냐. 그리고 주도적으로 따라와서 때렸다. 때렸으면 또 어느 정도로 때렸을 거냐. 그런 것들까지 다 고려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상대편 아이의 기존 전력이 있냐 없냐. 그리고 상대방 아이의 부모님이 이 아이를 어떻게 앞으로 돌볼 건지 거기에 대한 것들을 자료를 좀 제출했느냐. 이런 것들을 모두 본 다음에 이제 아이의 개선 가능성이 있다. 앞으로 이런 것들을 하지 않겠다. 사과를 충분히 뭐 본인한테는 하지 않았더라도 법원 측에 반성하고 있다. 이런 것들을 냈다. 그러면은 불처분 결정이 아예 안 난다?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저희 채널에 되게 좋은 댓글들이 많거든요.
아, 좋은 댓글도 있어요?
네, 도움 됐다는 댓글 되게 많거든요.
그거 보고 좀 활용을 하셨나 보네요. 그러라고 만든 영상이니까 다행이죠, 그렇게 되면. 오늘은 댓글 달아주신 것들 중에서 몇 개를 추려가지고 제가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어요. 답변이 늦어서 일단 죄송하고요. 그리고 또 제 영상 찾아서 봐주시고 또 댓글까지 이렇게 달아주시고 그 부분 너무나 감사합니다. 정확한 사건을 알 수 없다 보니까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그런 내용들이 영상을 보시거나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에게 정확하게 매칭이 안 될 수는 있어요. 그런데 큰 줄거리는 어차피 동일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꼼꼼히 한번 다시 보시고 본인들이 겪고 계시는 일들에 적용하시기 바라고요. 이런 부분들은 좀 더 물어보고 싶다 이런 것들이 있다면 뭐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아니면 전화를 하셔가지고 한번 도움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댓글을 많이 많이 달아주셔야 제가 또 영상 또 찍고 그렇게 답변도 드리고 계속 그렇게 할 수 있으니까 많은 도움 좀 부탁드릴게요. 이상 이원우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